자, 후수입니다. 워낙 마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마진출 면포하고요. 네. 자, 중앙에 병 열고 마진출. 이 다시 한번 마진출. 아, 여기 특이하게 두십니다. 자, 그냥 이 무난하게 이 병 한번 올려볼까요? 음. 음, 그런 식으로. 자, 사도 한번 올리고. 자, 넘고 넘고. 음. 어, 이 크게 무리 이제 안 하신다, 이 상대분이. 이 궁 내리고. 자, 사도 이제 한번 닫고. 자, 이 저를 이, 이렇게 이 편안하게 해주면 이 곤란 이제 할 텐데요. 자, 이 병도 한번 올려볼까요? 음, 그 줄, 어, 이 줄포 이게 쓴다, 이 그런 거 좀 보시나 봅니다. 자, 한번 올릴까요, 여기를? 자, 여기 올린 이유가 있죠. 그 차를 한번 걸고. 자, 이 피해야 됩니다. 이 못 잡죠. 자, 합병한다. 자, 그렇죠. 그 이걸로 이 만족이죠, 저는. 아, 이 올린다. 예, 아, 이 상대분도 참 이 잘 두십니다. 자, 물론 이 차를 씌운다, 이 그런 수도 들 수 있고요. 그 이런 자리 가서 이 건드려 본다. 그냥 이 무난하게 면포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이 잠단 뜻이죠. 잡을 때 이 마루 그 잠단 뜻이고요. 포가 잡나요? 아, 민다. 자, 제가 이 잡습니다. 이 상대가 이 잡아요. 그 일선 가서 이 한번 눌러 놓는다. 자, 이 변화 이제 어떻습니까? 자, 이 저는 이 느낌적으로 이 괜찮다 이제 본데요. 자, 저의 그 느낌을 한번 믿겠습니다. 이, 어, 잡아요. 자, 이 잡아요. 이 상대가. 자, 이 그 일선 이제 그 갔을 때요. 자, 이 감지 이제 했죠. 이 상대분도. 그렇죠. 어, 그 양보 이제 해야 됩니다. 이 상대분이. 어, 이 제대로 이 잘 보신 것 같고요. 자, 지금 이 마가 이 침투한다. 어, 이런 자리 한번 가본다. 그냥 이 무난하게 이 빠진다. 어, 몇 가지, 어, 패턴인데요. 자, 그냥 이 무난하게 한번 빠져볼까요? 자, 이 문제가 있을까요?
음, 그 자리에 와서 그 살을 그 물론 칠 수도 있는데 이, 이런 자리 가는 수가 있고요. 그 병이 일단 이 걸렸으니까 자, 살리고, 자, 뭐 치면은 자, 불만이 없죠. 네, 자, 넘네요. 그 상이 나간다. 자, 이, 이런 수도 이제, 어, 한번 이 충분히 둘 수가 이, 있습니다. 음? 그 자리 갔어? 그 상이 이제 가면은 그냥 그 차가 이 빠지고 이, 어, 밀고, 어, 차후에 이 포가 이제 넘고, 자, 그 정도 이제, 어, 이 보고인데요. 저는 그 이 자리 갔다가 자, 이 미, 민단 얘기죠. 그래요. 자, 밀어, 밀고, 자, 뭐 안 잡기가 좀 이상하죠. 예, 잡고, 자, 포가 이제 넘고, 음, 그쪽으로 갑니다. 자, 넘기면은 자, 이 위협을 이 주겠다. 이쪽으로. 음, 자, 포가 그 걸었네요. 어, 병을. 자, 올리는 수 한번 보고 있고요. 자, 올린다. 잡는다. 잡을 때, 어, 상장 친다. 이 마로 이제 받는다. 아, 이 마음에 이거 안 드는데? 음? 자, 눈에 가는 자리가 그 이 자리가 있는데요. 그 이 자리 갔을 때 이 궁을 이 틀겠죠? 자, 이거 못 친다. 그렇죠. 그 차로 이 지키면, 어, 가장 이 무난한데요. 저 이 마가 이게 나가서 이 공격을 좀 이제 하면 어떻게 될까? 자, 그런 생각 좀 가져본데요. 자, 이, 이 수가 좀 일리가 있지 않을까? 나중에 그 포가 그 말을 친다? 아, 이 별론가? 그, 이 상이 뜰까요? 상이 떠서, 자, 이 병을 그 지키고, 음? 자, 차가 올라서고, 어, 이 자리 갔다가 이 공격을 좀 해본다. 아, 이, 이게, 어, 가장 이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이 다른 수 이 눈에 이제 안 가네요. 어, 지금은. 자, 이 자리 한번 갔다가, 아, 싸우자. 그냥, 어, 지금 그 이 자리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이 간접적으로 이 말을 그 걸고 있는데요. 이 잡아요. 그 상으로 이 잡고, 어, 포가 이 잡을 때, 자, 포랑 그 말랑 이제 거는 수가 있는데, 어, 일종의 이 노림수죠. 음, 아, 이 상대분도 이 감지를 참 잘 하시네요. 보니까. <laughs> 이 빨리 이거 잡을 줄 알았는데, 이 그렇지도 않네. 자, 이, 이제는 이 모으거나, 어, 밀거나 이 두 가지 정도, 어, 이제 생각 이제 할 수가 있고요.
응? 오, 어, 빠졌어. 자, 이 견마 이제 간다는 뜻이죠, 이거는. 아, 이 노련하게 잘 두시네. 자, 차를 그 씌우면 어떻습니까? 그 마가 이, 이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, 아, 한번 이 씌우고 싶네. 아, 이 씌워봐. 아, 뭐, 이 좋은 수잖아, 일단은. 그렇죠? 이 마루밖에 이제 못 봤습니다. 그렇죠. 그 여기까지 이제 하고, 어, 이 모으는 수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. 또는 그 장군을, 어, 아낌없이 한번 친다. 자, 이 모을까요? 자, 그냥 이 모으겠습니다. 그냥. 자, 이 올리면은 뭐 이 마루, 어, 잡는다 이 생각을 좀 이제 할 필요가 있고. 자, 이 장군은 이 좀 별로 같습니다. 어, 지금은. 응? 아, 그 자리 갔어? 왜, 왜 갔지, 거기는? 그 마나 잡자 이거 어떻습니까? 이 포가 넘단 뜻인가요? 자, 지금 이 포랑 그 차랑, 어, 그 에이비 그 맛보기 이제 그 하겠다. 자, 이, 이거 좀 보고 있는데. 자, 이 좋아요. 뭐 그냥 이 그런 대로 이 괜찮다 이제 보고. 그렇죠. 이 장군 치겠죠. 자, 받아줄 때, 어, 미는 수가 있고요. 자, 이 밀죠. 자, 차가 이제 걸렸으니까 일단은, 어, 받아줄 때. 자, 이 민다는 뜻인데요. 이 말을 그 취합니까? 야, 이 여기까지 가야 되나 그러면은? 자, 상이 이렇게 빠지면 어떨까요? 자, 이 그거 좀 보고 있는데. 자, 이 마. 자, 이 포가 이 지키고 있죠. 자, 이, 이렇게 그 하고 이 밀겠다. 자, 지금 보면, 아, 대차 이제 하면은 이 마가 이제, 어, 이 하나 들어가니까 이 손해죠. 자, 걸린 것 같죠, 이 수가? 음, 어, 차가 올랐습니다. 이 대차 이제 하겠습니다. 이 그런 수 이제 좀 보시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이 밀고, 응? 야, 이 강수가 나왔습니다. 야, 이 설마 이제 했는데, 야, 이, 이분 이 승부사, 어, 승부사야. 자, 이 마루 잡아야겠죠, 일단은. 잡고, 그, 이제는 이게 대차가 이 성립이 이제 안 되는데요. 자, 말을 취합니다. 어, 이게, 어, 지금 궁중마가 그 차를 그 지키고 있죠. 그렇습니다. 이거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는. 자, 이 말을 잡고, 대차가 이게 안 되죠. 예. 자, 이제는 그 포 이제 넘고 이제 면포하고 그 정도 이제 두면 이제 맞겠죠?
음, 아, 그걸 걸었다. 자, 여기 아니면 그 여긴데요. 자, 상대가 그 주문 이제 하는 게 일이 이제 그 가달라. 자, 이 마 한번 쫓겠다. 자, 그런 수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이 자리 가는 게 어, 괜찮다 이제 보고요. 예, 그렇죠. 그 상대가 이 노린 자리가 여기, 여긴데요. 아, 지금 보니까 이 마가 이제 가면, 아, 장군이 있네. 어, 차장군에 어떻게 됩니까? 야, 이 은근히 좀 위협적이네. 아, 이 마로 이제 막고, 자, 장군의, 어, 이 궁중마 이제 가야 되나? 이 장군에, 이 장군 치겠죠, 여기서는? 그렇죠. 자, 피하기가 좀 문제죠. 이 포가 있어가지고. 그, 지금은 이 궁중마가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. 이 아무리 봐도. 자, 포가 이게 잡나요? 아, 이 잡는다. 그, 잡을 수 있나, 그렇게? 아, 이 묘수 이게 없습니까? 아, 나중에 상장 그 치는 맛이 좀 있네. 아, 이 묘수가 이게 없나? 음? 자, 그냥 이 마가 이제 빠지고 포가 넘고. 자, 이, 이 정도 이 두면은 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잘, 이 포 이제 살려야죠. 포 넘고. 자, 이 장군 이거 한번 칠까 이제 하다가, 어, 네, 어, 넘고요. 그렇죠. 이 상이 이렇게 나가고. 아유, 이, 이 요즘 왜 다들 이렇게 잘 둡니까? 장기를. 음? 이 너무 잘 두는 거 아니야? 이 저만 이 잘 둔 줄 알았어요, 여러분들. 왜, 왜 이렇게 잘 둡니까, 장기를? 자, 이 멱을 이렇게 막고, 어, 그렇죠. 야, 이 설마인데, 자, 이 대단해요. 아, 이 이제는 그 아낌없이 이 장군 한번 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받아야죠. 이 포 한번 쫓고. 야, 이 괴롭히네, 계속.
자, 포를 이렇게 쫓아내면은 그 어떤 식으로 이제 받나요? 이 설마 이, 이런 자리를 이제 갈까? 이 여기 이제 안 가겠죠? <clears throat> 이 면포 이제 하는 게 저희 일단 이 목적이 그거고요. 자, 이 살려야죠. 그 상대분 지금 그렇습니다. 이 그수 이제 아, 이 끝까지 괴롭히겠다. 이 곡기 이제 어, 못 넘기게 이제 하겠다. 자, 이 마가 이제 빠지면은 어, 이 상장 한번 보나요? 자, 이 여기가 어, 일감자리입니다, 저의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만약에 장군 치면은 어, 견마 이제 간다는 뜻이고요. 아, 그렇게 식이나. 자, 이 견마 이제 가죠. 자, 이 상을 그 취할 수가 있고, 어, 포를 어, 취할 수가 이제 있고. 자, 차가 이게 상을 잡고, 어, 포를 취할 때 상이 또 이제 상을 잡고. 자, 그 정도 이 두면 맞지 않을까요? 아, 아니다. 그 차가 이 들어가지, 그러면은. 음, 아, 그 잡는다. 예, 잡고요. 이 불만 이제 없죠. 음. <clears throat> 자, 이, 이 면포 이제 못하게 이 상이 이제 그 빠진다. 이런, 이런 그 발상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상대분이. 음, 그 자리에 간다. 아, 면포 그 할 테면 그거 하십시오. 자, 이 그런 얘기네요. 이 공격 이제 패턴을 좀 바꿔 볼까요? 아, 물론 이 면포도 참 좋은데, 자, 상대가 이런 자리 이제 가면은 그 달리 이제 운영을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, 어, 제가
십 초 남았습니다.
그 이런 자리 한번 가려고 했는데요. 자, 이 장군의 이 수를 좀 내보자. 그 차후에 이 상장 그 치는 이제 맛도 좀 있고요. 자, 이, 이거는 이 응수하기 좀 까다롭지가 이제 않을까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아, 그 수가 있, 있었나요? 이 아무것도 아니네? 아, 이 그렇게 두니까 이 별게 아니네? 아, 그럼 이 작전을 다시 변경 이제 해야겠네. 이 면포 이제 가야겠네, 그러면은. 음? 음, 아, 그렇지. 자, 지금은 뭐 아낌없이, 어, 아, 아니다. 이 포다리가 이 끊기는데. <laughs> 아, 이 맛이 이제 가네요, 제가. 이 장군 한번 치고. 음. 자, 돕니까? 자, 장군의, 어, 이 외길인데. 자, 다시 상장군에 또 이제, 어, 마가 이제 나가서 이 장군에. 자, 이 좀 이 복잡한데요. 자, 이 복잡, 어, 시도 한번 하죠. 장군의 외길입니다.
자, 상장에 어, 차 하나 잡자. 이게 상이 있어가지고 어, 이제 안 되고요. 그 이, 이런 식으로 어, 장군 치면은 자, 중앙 이제 간다. 이 마가 이 나가서 다시 이 장군에 아, 계속 이 흔들, 흔든다는 얘기입니다. 예. 자, 뭐 아낌없이 어, 장군 한번 치고, 자, 이 이제는 이 중앙 이제 갈 수밖에 이제 없고요. 가만히 있어봐. 차가 이게 어디 있었나요? 좀 전에. 어, 밑에 이거 장군 쳤어야지. 아, 그 시간대가 이 맛이 이제 좀 갔습니다, 제가. 자, 이 장군에 자, 이 수고했습니다. 아, <laughs> 어, 이 재밌는 한 판이었어요.